안녕하세요. 오늘 좀 궁금할 만한 게 우리 주변에 이상하게 나만 창업지원금을 못 받고 다른 사람들은 다 지원금을 받는 건가? 이상하게 내가 조건이 안 맞는 건가? 라는 불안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대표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대표님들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면 주변 대표님들과 같이 시청하세요. 공짜 지원금 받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까지 스타트업부터 매출 100억이 넘는 회사에 수천 명을 컨설팅하면서 창업지원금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정부 창업지원금은 크게 단계별로 나뉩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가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상태에서 창업 아이템이 있으면 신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예비 창업자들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되고 창업 교육부터 전문 컨설팅, 시제품 개발, 마케팅까지 다양한 지원을 받아요. 특히 청년창업사관학교라는 곳은 창업 교육을 집중적으로 받을 수 있어 초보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미 사업을 시작했다면 초기 창업 패키지가 있습니다. 초창패라고도 하는데 창업한 지 3년 이내라면 신청할 수 있고 폐업률이 높은 초기 사업자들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 3년 이상 7년 이내 기업은 창업도약 패키지를 신청할 수 있어 규모 확장, 도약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세무 바우처, 수출 바우처, 데이터 바우처 등 다양한 바우처 제도를 통해 실질적인 사업비 지원도 가능합니다. 이런 지원금을 받기 위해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바로 사업계획서 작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 쓰는 사업계획서 때문에 막막함을 느끼시는데요. 첫째, 내 사업이 기존과 무엇이 다른지 변화를 반드시 강조하셔야 됩니다. 시장조사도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심사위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어요. 둘째, 화려한 PPT보다는 자신의 아이템과 대표님들의 자신감이에요. 셋째, 내가 이 사업을 어떻게 번창할 건데, 어떻게 계획할 건데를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서류 심사를 통과하면 발표 면접을 기다리게 되는데, 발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사업이 얼마나 시장성이 있는가와 지원금을 받으면 어떻게 쓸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심사위원들은 사업의 수익성과 성장 가능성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원금을 받았을 때 끝이 아니에요. 지역의 각 담당자들마다 케이스는 다르긴 했지만 실제 지원금을 집행할 때는 계획서에 작성한 용도대로만 사용해야 하고 모든 비용은 철저한 증빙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인건비, 개발비, 마케팅비는 주된 항목이지만 식비나 개인 용도는 절대 허용되지 않아요. 실제로 저에게 컨설팅 받기 전에 지원금을 개인적으로 사용하다가 통장이 막히셔서 저에게 도와달라고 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회의비를 쓰더라도 회의록을, 참석된 사진 등 증빙을 꼼꼼히 남기셔야 됩니다. 또한 예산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싶다면 사전 승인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이를 어길 경우 환수 조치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조업이나 수출기업 중심으로 지원이 많았지만 최근에는 시대의 흐름에 맞춰 상세 페이지 디자인, 마케팅, 콘텐츠 제작, 1인 크리에이터 등 온라인 지원 사업도 활발합니다. 직원이 없는 1인 사업자라도 인건비 지원도 가능하고 각종 컨설팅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런 다양한 정부 지원 정보를 쉽게 찾는 방법은 케이스타트업 사이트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사이트는 중앙정부뿐만 아니라 각 지자체 창업 지원 프로그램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특히 거주하는 지역의 지자체 지원 사업은 경쟁률이 낮아 합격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에도 매우 유용한 프로그램이 많으니 적극 검색해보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완벽하게 잘하려고 부담 갖지 마세요. 많은 성공 사례를 보면 한 번에 되는 경우보다 꾸준히 반복 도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업 계획서를 한번 잘 작성해 두면 비슷한 지원 사업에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지원 사업은 1년에 여러 차례 공고가 나옵니다. 연초에 준비를 못했더라도 중간중간 계속 기회가 열리니 꾸준히 도전하세요. 정부 창업지원금과 정책자금을 받으면 어떤 게 좋은지 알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보시면 무조건 도움될 수 있게 준비해 놓았으니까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보세요.